십구 년차 F-6 결혼이민자 남편의 배신으로 이혼 위기. 괜찮아요. 한국 국적 귀화까지 가는 가장 확실한 삼 단계 로드맵. 안녕하세요. 비자뉴스 TV 하홍수 행정사입니다. 상담 의뢰인인 결혼이민자 여성 A의 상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성 A는 캄보디아 국적이며 체류자격은 F 식스 원입니다. 십구 년 전 결혼해서 자녀 사 명, 그 중에 둘째가 심장 판막증으로 수술했고 수술비, 생활비 등으로 많은 빚을 지고 있으며 또한 A는 이혼을 생각 중입니다. 현재 한국인 배우자 남편 B로부터 생활비를 한 푼도 받고 있지 않으며 남편 B는 목수로 연봉은 육천만 원입니다. A는 귀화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여성 A에게 귀화나 영주권, F 식스 투 등을 고려하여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남편만 믿고 한국에 왔는데 이제 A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한국인 배우자와의 불화로 또는 일방적인 생활비 중단으로 인해 하루하루를 불안하고 불안하게 보내고 계신 결혼이민 여성분들이 정말 많으실 거로 생각됩니다. 특히 이혼하면 비자는 어떻게 되지? 아이들을, 아이들은 내가 키울 수 있을까? 나는 이제 한국을 떠나야 하나? 이런 막막한 고민 때문에 부당한 대우를 참고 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오늘은 십구 년차 결혼이민자 A님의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이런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더 당당하게 한국에 정착하고 최종 목표인 대한민국 국적 취득, 귀화까지 갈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삼 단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막막했던 미래에 대한 확신을 얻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상황만 보면 정말 절망적이죠. 하지만 법적으로 보면 A님은 앞으로의 인생을 개척해 나갈 매우 강력한 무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무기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귀화까지 가는 삼 단계 로드맵을 시작하겠습니다. 스텝 일. 모든 것의 시작, 이혼소송으로 완벽한 명분과 실리를 챙겨라. 일. 이혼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의 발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혼을 두려워하지만 A님 같은 상황에서는 이혼 소송이 내 권리를 찾고 새로운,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이건 그냥 도장 찍고 헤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 이혼 소송의 목표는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판결문에 남편 잘못, 잘못이라는 글자를 새기는 겁니다. 즉, 이혼의 책임은 남편에게 있다는 판결문 받기입니다.
남편이 생활비를 안 주는 것은 악의 유기라는 명백한 이혼 사유입니다. 이걸 법원으로부터 인정받는 게 핵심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앞으로 설명할 이 단계, 삼 단계의 가장 확실한 열쇠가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남편이 돈 안 보내는 통장 내역, 생활비 달라고 했던 카톡이나 문자 메시지 모두 캡처하고 저장해 두세요. 둘째, 아이들의 양육권과 양육비를 확보하는 겁니다. 즉, 자녀 양육권과 양육비 확보입니다. A님은 현재 아이를 직접 돌보고 계시고 이건 한국에 계속 머물러야 할 가장 강력한 인도적 명분입니다. 소송을 통해 양육권을 법적으로 인정받고 남편의 소득에 맞춰 그동안 못 받은 양육비와 아이들이 성인이 될 때까지의 양육비를 반드시 받아내야 합니다. 이건 시혜가 아니라 A님과 아이들의 당연한 권리입니다. 셋째, 십구 년의 내 몫 재산 분할을 당당히 요구하는 것입니다. 즉, 십구 년 세월의 대가 재산 분할 청구입니다. 십구 년은 결코 짧은 세월이 아닙니다. 남편 명의의 집, 차, 예금 등에 대해 A님의 기여도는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아이 병원비로 생긴 빚까지도 재산 분할 과정에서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스텝 투. 불안한 비자 해결. 에프 식스 투 비자로 안전한 다리를 놓아라. 이혼하면 에프 식스 원 비자는 어떻게 되냐고요? 걱정 마세요. 우리에겐 에프 식스 투 비자라는 든든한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비자는 결혼 이민자가 한국 국적 자녀를 양육하고 있을 때 발급되는 비자입니다. 놀랍지 않나요? A님은 일 단계 소송을 통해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갖추게 됩니다. 이혼 판결문과 자녀 양육 증명 서류만 있으면 한국에서 계속 합법적으로 일하고 거주할 수 있는 에프 식스 투 비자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제 비자 걱정은 끝입니다. 스텝 삼. 최종 목표 달성. 귀화 신청으로 대한민국 국민이 국민 되기입니다. 에프 식스 투 비자로 안정적인 생활을 하면서 드디어 최종 목표인 귀화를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이혼했는데 귀화가, 귀화가 되나요? 네, 됩니다. 오히려 A님은 귀화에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A님처럼 본인 잘못 없이 이혼하고 미성년 자녀를 양육하는 것은 귀화 심사에서 매우 중요한, 중요하게 고려되는 인도적 사유입니다. 귀화를 위해 딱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바로 사회통합 프로그램 케이아이아이피 이수입니다. 사회통합 프로그램 케이아이아이피 오 단계를 꼭 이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라도 가까운 출입국 사무소나 다문화 센터를 통해 사회통합 프로그램을 신청해서 오 단계를 꼭 이수하세요. 이걸 이수하면 복잡한 귀화 필기시험과 면접이 모두 면제됩니다. 귀화로 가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지름길입니다. 다음은 A님의 미래를 위한 삼 단계 로드맵에 대한 요약 정리입니다. 일. 이혼소송, 남편 귀책 사유 기재, 양육권, 재산 확보입니다. 이. 에프 식스티투 비자, 이것은 안정적 체류 자격 확보입니다. 삼. 귀화 신청입니다. 사회통합 프로그램 오 단계 이수 후 신청 가능하기입니다. A님, 그리고 지금 비슷한 상황으로 고통받고 계신 모든 결혼 이민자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불안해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지난 시간 동안 한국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한 아이의 어머니로서 꿋꿋하게 살아오셨습니다. 법은 여러분의 편입니다. 지금 당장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가까운 다문화 가족센, 가족지원센터, 여건, 여성인권단체 또는 대한법률구조공단, 출입국 전문행정사 등에 연락해서 전문가의 도움, 도움을 받으세요. 여러분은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자녀들과 함께 대한민국에서 더 행복하고 당당한 제이의 인생을 시작할 자격이 충분합니다. Dream shall come true. 비자뉴스 티비 하홍수 행정사입니다. 감사합니다.